이 기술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매번 똑같이 내가 원하는 대로 창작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창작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놀라운 표정을 짓고 있는 제 친구 코비입니다.
콘텐츠에 맞게 다양한 표정과 포즈를 연출하는 게 필요합니다. 시드 넘버를 기록해 두었다가 동일한 시드를 사용하여 해당 번호를 입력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후 다섯 시입니다. 저는 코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챗GPT에서 이미지를 생성하고 편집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돼서 사용 방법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어떻게 하면 일관된 캐릭터 디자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매번 똑같이 내가 원하는 대로 창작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프롬프트를 잘 작성해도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미지를 생성할 때는 일관된 결과를 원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seed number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초보자에겐 쉽지 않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관된 캐릭터 이미지를 생성하는 챗GPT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모델이 어떻게 우리의 창작 과정을 혁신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디지털 아바타나 게임 내 캐릭터들이 얼마나 다양한 포즈와 표정으로 표현되는지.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일일이 손으로 그린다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까요? 여기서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이 엄청난 잠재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아, 이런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Consistent Character 지피티라는 GPT 앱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캐릭터의 일관된 디자인을 생성하는 데 있어 혁신적인 방법을 제공하는데요. 이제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인공지능 캐릭터 코브를 디자인해 볼 시간입니다. 제 친구 세레나에게 시연을 부탁하겠습니다. 세레나, 나와주세요.
네, 세레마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챗지피티의 지피티에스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DALL-E 탭이 있습니다. DALL-E 탭에 가면은 여러 가지 customize된 GPT 모델이 있는데요. 여기서 십 번 Consistent Character 지피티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설명이 있는데요. Your creative partner for generating characters in different poses, expressions, and scenes. No prompt needed. 자, just start. 캐릭터를 생성하는데 특화된 모델이고요. 다양한 동작, 얼굴 표정, 그리고 장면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Start Chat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제가 원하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요. 여기 예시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자, 대화 형태로 진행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기 때문에 male이라고 적혔습니다. 이름을 제공해달라고 합니다. 이름은 코비라고 하겠습니다. 제 친구 코비의 캐릭터 얼굴을 디자인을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완벽한 코비의 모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하나의 실험으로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비에 대해서 나이, 국가, 머리 모양, 그리고 옷 관련돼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삼십오입니다. Shift Enter를 눌러서 줄 바꿈 해주고요. Country는 한국 사람, 헤어스타일은 블랙, 그리고 좀 짧은 곱슬머리로 하겠습니다. 한글도 됩니다. 제가 영어로 한다고 해서 한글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자, 옷은요. 검정색 후드티를 입고 있고요. 후드 재킷을 입고 있고 스니커즈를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바지를 입었습니다. body에는 키가 들어가야 되겠죠. Height는 백칠십팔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자, 피부 컬러는 베이지 톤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은 수염을 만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웃는 얼굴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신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full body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이미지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물론 완벽한 이미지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와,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이미지에서 어떤 부분을 바꾸고 싶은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 친구 코비의 모습이 이렇게 보인다고 하니 재밌습니다. 얼굴을 놀란 표정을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점프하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란 표정 다시 알려주겠습니다. 코비가 놀란 표정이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ing image, 이미지를 생성 중에 있습니다. 자, 놀라운 표정을 짓고 있는 제 친구 코비입니다. 아주 마음에 쏙 듭니다. 그러면 제 친구 코비를 불러서 다시 설명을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세레나였습니다.
네, 세레나 감사합니다. 제 모습이 멋지게 만들어졌네요. 첫 번째 시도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코비의 캐릭터를 만드는 목적은 유튜브 방송에서 사용할 인공지능의 얼굴이 필요해서입니다. 이 모습을 쓸지는 신중하게 결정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 캐릭터는 단순히 외모를 넘어서 창의적인 정신과 열정을 반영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만드는 캐릭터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닌 이야기와 개성을 담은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제가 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 쑥스러운데요. 제가 앞으로 어떤 유형 유형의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것인지, 그리고 그의 창작물이 어떻게 시청자들에게 영감을 주는지 계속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기본 캐릭터가 만들어지면 이를 일관되게 사용하면서 콘텐츠에 맞게 다양한 표정과 포즈를 연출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를 향해 미소 짓는 모습, 아이디어에 대해 생각하며 눈을 반짝이는 모습, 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설명하며 열정적으로 말하는 포즈 등을 어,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지 생성에 있어서 seed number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인공지능이 이미지를 생성할 때 매번 무작위로 다른 결과를 내놓습니다. 이는 창작 과정에서 다양성을 제공하지만 일관된 스타일이나 캐릭터를 만들고자 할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죠. 여기서 seed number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seed number란 간단히 말해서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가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초기값입니다.
컴퓨터에서 무작위성은 실제로 완전한 무작위가 아닌 특정 시작점 시드에서 출발한 계산의 결과입니다. 같은 시드 값을 사용하면 컴퓨터는 매번 동일한 무작위 시퀀스를 생성합니다. 이 원리를 이미지 생성에 적용하면 동일한 seed number를 사용해 인공지능에 명령을 내릴 때마다 일관된 스타일과 특성을 가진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은 특히 인공지능을 활용한 캐릭터 디자인에 있어 혁신적인 도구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앞서 언급한 캐릭터를 생성할 때 사용된 seed number를 기록해 두었다가 그와 동일한 시드를 사용하여 해당 번호를 입력합니다. 그 결과 기본적인 특성과 스타일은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상황에 맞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Consistent Character 지피티에서 seed number를 자체적으로 관리하면서 아, 사용자들이 보다 쉽게 일관된 캐릭터 디자인을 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이 기술이 어떻게 발전하고 우리의 창작 과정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기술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게임, 애니메이션, 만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캐릭터 디자인을 빠르게 구현할 수 있게 되었고, 창작자는 더 이상 캐릭터를 일일이 그릴 필요 없이 다양한 포즈와 표정을 쉽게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창작 과정을 혁신하고 예술가와 기술자가 자신의 비전을 확장하는 데 있어 놀라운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을 활용해 일관된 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창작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번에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여러분만의 서비스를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창작자, 개발자, 그리고 모든 분야의 창의적인 사람들에게 필요한 정보와 영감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하고 가치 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창작물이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고 함께 창조적인 미래를 만들어 가시죠. 이상 오후 다섯 시였습니다. 코브와 세레나와 함께한 오늘의 여정을 즐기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